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크아 비엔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화에서는 십만 원 현질을 했고요. 이 십만 원을 솔직히 본격적으로 활용을 하는 영상은 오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가지고 한번 뭘 할 거냐면, 이 영상이래. 아, 정수를 살 겁니다. 제가 정수를 사야 되는데 일성, 이성, 삼성, 사실 크아는 현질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일성, 이성, 삼성이 있는데 제가 요거를 이용해서 두 가지 정도 정수를 맞춰놨는데, 폭탄 변신을 위한 정수 스킬 트리고 하나는 충격파 스킬 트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개 다 보여드려서, 자, 과연 십만 원을 쓰게 되면은 ladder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현재 플래티넘이고요. 플래티넘에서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플래티넘 키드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서포트 벼으리님과 함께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꽤 잘하거든요. 근데 랭크를 안 올리셔서 저 상태인데, 자, 플래티넘 상대로 잘 하시겠죠? 뭐, 못하면은 저분 탓이에요. 그래도 지금 비슷하게 템을 갖고 왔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어, 폭탄 변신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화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초반에 상대가 약간 방심하고 있을 때 킬을 따는 게 중요한 어, 이런 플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칠 초, 육 초, 오 초 정도 남았는데 상대가 초반에 약간 방심을 해요. 왜냐면 이게 블록들도 많고 이러니까 살짝 고타임을 노려주는 거거든. 자, 가볼게요. 요런 식으로, 아, 요런, 요 타이밍, 그치? 요 타이밍 요렇게 놓기, 요렇게 노려주는 거거든, 요거. 요렇게 해서 킬 하나 따고, 후반에 이제 조금 중후반으로 가면은 얘네가 눈치를 깝니다. 상대 애들도 어쨌거나 에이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어, 어, 생각이 있잖아. 그러니까 잘 안 당하더라고. 그럴 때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가면 되는지. 어, 이, 이거 봐라. 내 건데? 어, 살짝 빠지고. 멍이 타고, 아, 내렸어? 일로 와. <laughs> 야, 잘, 잘 도망간 거 봐. 지금 터, 그냥 터져. 뽕, 그렇지. 터뜨리고, 아, 까비, 까비스. 방금 전에 타이밍 진짜 좋았는데, 오야, 이거 뭐, 머리 쓰네? 센스가 좋아. 아, 뽕, 아, 어허허허, 뽕. 아, 아, 오반데? 해, 아, 해. 자, 이제 눈치가 빨라졌으니까 이제 중후반으로 오면 제가 뭘 바꾸냐, 더미 폭탄으로 바꿉니다. 제가 이 템 세팅을 해놓은 게 더미 폭탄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정수덱이거든요. 정수 트리를 이렇게 해놓은 게, 이게 타이밍 눈치 게임만 잘 성공을 하면은 돼요. 어, 아, 으, 으, 아오! 어디서 딴 게 터졌냐. 터지는 순간에 뽀, 그렇지. 그럼 걸려. 터트려. 그렇지. 됐어, 됐어. 살려줘. 그렇지. 요걸 노렸거든.
크아 눈치 싸움 해야 됩니다. 아! 어! 자기 팀, 자기 팀 걸렸는데. 까비 도망. 아, 이러, 이거 이러, 이대로 하면 지거든요? 안돼! 이 상태로 플레이하면 진다! 안 된다! 안 된다! 와봐라. 뿅. 그리고 폭풍. 그렇지. 와서 터트릴게요. 아, 아. 어, 나이스! 이대로 무승부? 그냥 무승부로 끝내! 더 이상 비참해지지 마! 그냥 무승부로 끝내! 그렇지! 상대는 이십사 중국인과 이십칠 양천칠리 펀치. 다트가 변수를 너무 잘 만들어내는데 그 와중에 쿨 타임도 모래시계 먹으면은 완급 조절이 너무 잘 돼갖고 그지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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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eteor 버리겠습니다. 초반에 상자를 조금 안쪽 거를 깨고, 음, 블럭은 안쪽 거를 깨고, 제 다트 조심해야 돼요. 다트가 변수 진짜 잘 만들어내요. 어, 우리 팀 폭탄. 오! 나이스! 그럼 나도 변신? 아, 하나 부엉이. 부엉이 빼고, 흑! <laughs> 큰일 날 뻔. 물풍선을 좀 먹어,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아, 물풍선이, 이게 물풍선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온다? 어, 야, 내 거야. 먹지마! 우리 팀도 먹지마. <laughs> 뿅뿅뿅뿅뿅뿅. 그렇지. 물풍선 좀 많이 나와야 돼요. 이대로 버티면 우리가 이기긴 해. 자, 뾰로롱. 아, 아 저기 우리 팀이 막 <laughs> 아니, 이거를 뻑! 아, 더미였구나. 내가 낚였구나. 아, 더미. 아우, 갑자기 왜 걸리나 했네. 표. 그렇지. 뻥. 그렇지. 빠져. 조, 이거, 이거 물풍, 물풍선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어? 지, 진짜였네? <laughs> 아, 의심병. 아, 미치겠다. 아, 아, 이러면 의심병. 오늘따라 약간 아이템이, 아, 아유, 뭐 하나가 잘 나오면 뭐 하나가 안 나오고 하네. 그렇죠. 요거 먹어주면서 초기화하고 변신뿅. 굳이 더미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충분히 이기니까. 상대가 눈치가 좋으면 웬만하면 아, 더미로 끝나는데. 어, 어, 야, 이거 잘하면은, 으, 잘하면은 그거 페이크다! 그렇지! 살려줄게! 그렇지! 네가 걸리면 어떡하냐! <laughs> 아, 아, 우리 팀한테 외쳤는데 못 들었나봐. 뿅뿅. 자, 별 하나 얻어주고. 어휴, 이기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정수트리를 좀 바꿀게요. 제가 아까 두 개를 준비했다 했잖아요. 요게 바로 찌릿찌릿 정수덱인데 직관 통찰 열혈 탕추, 탈출을 넣었어요. 뿅! 한 번 더. 뿅! 직관 나왔다. 아싸! 그리고 충전 한번 할게요. 아, 아 파티 중에는 아, 아, 못 사나요? 아, 그죠, 그죠. 그냥 할게요. 업그레이드 정수 제가 쓰는 덱에서 업그레이드는 아, 직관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나가. 기다려. <laughs> 기다려, 기다려. 잠깐 나가서 기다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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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루찌를 천이백 루찌, 팔천 루찌. 오케이.
팔천백 보라 루찌를 채우고 뭐가 나오는지 몰라. 그냥 일단 나중에 확인하면 되겠지 뭐. 나오겠지. 탈출 열혈. 열혈 나왔죠? 열혈 나와야 돼. 뿅! 그렇지. 부활 나왔고요. 뿅! 부활은 나중에 쓸 것 같긴 한데 탈출 나왔고 오케이. 탈출 업그레이드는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빨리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관 업그레이드 가능. 떴습니다. 한 번 더 뿅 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정수 업그레이드 친구 초대하고, 네, 도망간 친구 진짜 도망가기 전에 <laughs> 초대하고 이 직관을 해줘야 돼. 왜냐면 찌릿찌릿 전기를 직관을 쏴줘야 십오 퍼센트 이상 더 찌릿찌릿거리거든. 이동속도 증가, 물풍선 삼십 퍼센트로 바꾸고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가능하네. 해야지 그럼. 사십오 퍼센트. 탈출 속도, 물방울 지속시간 구 퍼센트 감소. 나이스. 탈출이 좀 좋겠죠. 아무래도 먼저 업그레이드 하기에. 좋아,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플래티넘 이 티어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전기로 바꿔주면 플레이 방식을 조금은 바꿔주셔야 됩니다. 아까는 멀리서 가까이 가거나 아니면은 상대를 유혹했다면 이번엔 제가 계속해서 쩍쩍 들러붙어야 됩니다. 상대에게 귀찮아 할 때까지 들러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잘못했다간 저까지 같이 지옥불 맛보고 염라와 하이파이브 하고 돌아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물풍선을 <clears throat> 음, 구해주고 물풍선을 날리... 어, 이거 봐라! 물풍선이 터질 타이밍에 모두게 맞고요. 그렇, 모두게 맞고 그렇지. 찌릿찌릿 터질... 자, 타이밍 보셨죠 여러분들? 굉장히 길어집니다. 정수가 중요하다는 이유를 <laughs> 물풍선을 제가 나중에 놨는데도 터질 때까지 전기가 안 통, <laughs> 안 끊어져요. 정수 덱 잘 짰죠? 어, 어, 우리 팀. 오케이, 살짝 도망 빨리 와주고. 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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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펑이 이 펑이 아니었는데? 나 저 배지가 너무 얄미워, 사실. 어, 이거는 더미. 누가 봐도 더미. 건들면 안 되겠죠? 몰라? 미치고 팔짝 뛰겠네. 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뻥! 그렇지. 뚱땅! 그렇지! 널 노린 건 아니다! <laughs> 널 노린 것처럼 보였지만 아니다! 아, 구해주러 가려 했는데. 텅! 그렇죠. 찌릿찌릿하죠? 터지죠. 가시죠. 당신 꼼수에 당신이 걸려버리면 어떡하십니까? 찌릿파 충격파 주의. 충격파 주의. 찌릿찌릿 주의. 뽁. 저거 덤이다. 어. 펑! 아, 저게 우리 팀!
별이님! <laughs> 거기서 거기서 터지면 어떡해요? <laughs> 플래티넘 이 티어 승급 아 완료. 이대로 올라갈 수 있다는 느낌이 팍 드는데 이거 다이아 진짜 가는 거 아니야? 어, 느낌 좋은데? 이렇게 어, 크아비엔비에서 제가 십만 원을 현질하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단 저의 최대 한대치는 플래티넘 이 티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현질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다음에는 다이아 승급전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나죠. 그럼 모두 모두 아 good luck. 안녕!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